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카페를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킨을 적용해서 좀 디자인을 이쁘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카페 관리를 들어가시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꾸미기에서 스킨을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 스킨 중에 여러 가지 스킨이 있는데 이 중에서 원하는 색깔, 색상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한번 눌러 보시면 화면이 안 나오네요. 자, 바로 적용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미리 보기를 클릭을 해도 안 나오네요. 네. 그러면 다시 요 화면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까와 다른 화면으로 이렇게 나왔고요. 이 선 색깔이랑 이런 디자인이 살짝 살짝 바뀌었고, 이렇게 해서 스킨을 적용하시면 되고요. 다시 한번 가보면 꾸미기의 스킨, 그리고 요 색상 중에 자신이 운영하는 카페와 이 좀 비슷한 컨셉에 맞는 그런 스킨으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다른 걸 해보겠다 싶으면 이렇게 클릭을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적용을 하시고, 그 다음에 다시 카페로 돌아가 보시면 이렇게 적용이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스킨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